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우리 일 절로 십일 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나를 위하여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내가 그 사람들 중에 누웠으니 또 한 사람의 아들들 중에 그들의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피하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가두고 그들을 내 영혼이 오르막하다. 그들이 내 앞에 누더기를 폈으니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로다.
내 영혼아 함께할지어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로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땅에 이르나이다.
함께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어, 봄이 되면 겨울에 죽었던 것처럼 보이는 나무들이 싹이 트고 이렇게 잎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 아, 생명은 얼마나 끈질긴가 몰라요. 그러니까 생명 자체가, 생명체 자체가 이렇게 바위에 홈이 파여 있는데 사람의 힘으로 바위를 이렇게 깨트리기가 엄청 힘들어요. 홈이 파여 있다 할지라도. 그런데 거기다가 콩을 팍 채워가지고 물을 계속 부으면 콩이 부풀으면서 콩이 싹이 날 때 그 힘은 바위도 깨트릴 정도로 힘이 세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내가 언약을 붙잡고 있다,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있다, 이 언약의 사람에게는 날마다 뭐가 꿈틀거려야 되면 생명력이 꿈틀거려야 돼요. 생명의 힘이. 그러니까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자는 어떤 환경 상황을 만나도 별 문제 안 돼요. 지금 다윗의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사실은 이 블레셋 땅에서 지금 도피해서 굴 속에 숨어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상황은 어려운데 다윗의 가슴은, 즉 우리 교회가 지금 이 말씀을 붙잡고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했어요. 온 세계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세요. 지금 자기 생명 하나 간신히 살기를 원하는 이런 상황이지만은 가슴에는 지금 비전이, 꿈이 어떤 꿈을 꾸고 있냐면 하나님은 내 지금 처해 있는 상황 이건 당연히 통과될 것이다. 더 큰, 더 큰 꿈을 꾸고 있어요. 야, 온 세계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까? 오늘 그런 메시지의 내용이에요. 저는 아, 언약의 사람은 어떤 환경을 만나도 피할 길을 하나님이 내시는구나. 언약의 사람에게는 시대의 아픔, 시대의 어려움이 시대의 어려움이 아니구나. 이 어려움 중에 언약의 사람 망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가운데도 생명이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생명의 힘으로 모든 환경을 뛰어넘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영적인 반응이 일어나야 돼요. 복음에도 반응이 일어나야 생명력이 생기는 거고, 말씀 읽으면 뭐예요? 묵상했다고 하면 뭐예요? 이 말씀이 나의 삶의 힘이 돼야지. 그 말씀의 창조의 능력이 내 능력이 돼야지. 성경책에만 능력이 나타나고 내게 능력이 안 나타난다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기도하면 뭐예요? 기도하고 힘을 얻고 당당하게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게 기도죠. 그러니까 기도 실컷 하면서 삶은 그냥 늘 지배를 당하고 있다. 세상을 이기지 못하, 못한다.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이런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순교적 신앙도 결단할 수 있는 거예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냥 생명이 아니잖아요. 세상은 가치 없는 것에 인생을 투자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이에요.
죽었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새 생명의 능력이 우리가 믿는 생명이라. 그래서 예수만이 생명의 빛이시고 예수만이 생명의 물이시고 우리가 믿는 예수만이 생명의 떡 되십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지금 이런 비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블레셋 땅에서 피해야 되고 도망가는 인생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다윗을 들어서, 그러니까 다윗의 비전이 온 세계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이게 다윗의 환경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은 도망가는 인생처럼 보이지만은 이런 꿈을 꾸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내게 적용하면서, 아 맞다, 환경은 도저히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구나. 저는 우리 성도님들 보면 참 감사해요. 필리핀에 마스크 보냅시다 했더니 벌써 오천 장 들어왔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바, 보내는 방법이 제한이 돼 있어요. 지금 필리핀이 어, 팔라완 지역이 청정 지역이었는데 갑자기 계속 지금 확진자가 생기나 봐요. 사람들이 청정 지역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지금 미국에서 우리나라 미국의 시민권을 가졌던 분들이 우리나라에 다시 한국에 들어와 살겠다고 약 이십만 명이 지금 신청해 놨나 봐요. 미국이 청정지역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미국보다 훨 낫잖아요. 그리고 미국, 미국의 살보, 살, 사, 생활하는 것보다 한국의 생활이 훨씬 나아요. 이 동양 사람들은 미국에, 미국에서 태어나고 미국에서 미국말을, 영어를 미국 사람보다 더 잘해도 어? 무슨 일 생기면 걔네들이 뭐라고 하냐면 Back home your country 그래요. 막 욕하면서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어? 동양 사람 거기 미국에 태어난 그 시민권을 가졌는데도. 근데 유럽 사람들은 어제 와도 그런 말을 안 해요. 지들하고 피부 색깔이 똑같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살다 좋은 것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 그러니까 한국에 지금 이십만 명이 신청했대요. 한국에 돌아와 살고 싶다고. 여러분, 진짜 우리가 언약 안에 있다? 모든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다윗은 지금 오늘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냐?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못 살아요. 그래서 일 절에 이런 고백이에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겠대요. 우리는 어떤 환경 상황이 와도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하면 끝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하면 어떤 환경이 와도 어떤 상황이 와도 아, 이건 끝나구나. 그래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오늘도 어디에 있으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풍성한 은혜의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마지막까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마지막까지 오늘 하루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여기에 있기만 하면 모든 환경, 상황, 재앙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지나가게 될 줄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이, 이 팬데믹 상황이 언제까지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다. 쉽게 끝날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럴수록 우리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하나님의 촉촉한 은혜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분명히요, 그 언약 안에서 승리하는데 다윗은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 날마다 여기에 있어요. 다윗은 언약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은 기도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하나님만이 지금 다윗에 처해 있는 모든 것을 바꾸시고 이루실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이에요. 지존하신. 세상에서 조금 잘 나가고 뭐 하는 사람 지존이라고 그러는데 사람에게 지존이라는 단어를 붙이는 건 그 맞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지존이십니다. 그 지존하신 하나님께 지금 부르짖는 다윗을 볼 때마다, 아, 다윗은 언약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뭘 알고 있냐? 기도의 비밀을 알고 있구나. 그분만이 전능하시고 그분만이 지존한 것을 알기 때문에 지존자께 지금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삼 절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하늘 아래, 하늘에서 보내사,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건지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것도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의 인자, 언약 아니에요? 언약의 주인공 그분만이 하나님의 인자 아니에요? 진리 그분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한 언약의 비밀을 알고 있는 다윗은 망할래 망할 수가 없구나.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쌓이지 않게 돼 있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제일 비참하게 되는 상황이 오는데 어떤 사람들이 제일 비참하냐? 불신자들은 이미 비참하게 됐고, 언약 모르고 신앙생활하면 제일 비참하게 돼요. 아주 처참하게 될 수 있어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언약의 색깔을 제대로 안 내면 제일 비참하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아, 내가 정확한 언약 안에 있다. 아, 언약의 비밀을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다. 아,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구나. 이걸 사실로 붙잡고 가면 우리 가는 모든 발걸음 하나님의 완벽한 역사하심 속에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시작, 오늘 이 언약 가슴에 잘 새겨보세요. 벌써 인자와 진리를 하나님이 보내셔서 반드시, 이 말은 다윗은 정확한 언약, 앞으로 메시아를 하나님이 보내실 것이라 이 비밀을 지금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밀을 아니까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임이 어떻게 드러나기를 원하냐, 여기에 고민하고 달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고민하고는 수준이 달라요. 다윗의 고민하고는. 그러니까 우리의 고민은 우리의 처해 있는 환경, 요 상황을 피하기를 원해서 우리는 기도할 때가 많은데, 다윗의 기도 내용은 지금 상황은 이런 상황이지만은 수준이 벌써 눈이 벌써 멀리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봐요. 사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서 누워있으니 곧 사람의 아들 중에라. 그들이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이로다. 이렇게 지금 상황은 이런 가운데 있어요. 영혼이 자기 몸이 자기의 삶이 완전히 지배당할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은 아니라니까요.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말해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의 비전을 이 아침 한번 깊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윗의 품고 있는 이 언약 안에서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할 때마다 늘, 아, 다윗이 품고 있는 환경은 도저히 이런 고백을 할 수 없어요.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어마어마한 비전을 이런 상황에 어떻게 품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상황으로 보면 지금 심각한 상황 아니에요? 전쟁보다 더한 상황이에요. 어? 어떤 면에 세계 삼 차 대전을 치르는 것 같은 그런 영적 삶이 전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앞으로 제일 비참한 게 누구냐?
교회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 언약의 가치를 모르는 신앙생활, 앞으로 제일 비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언약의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만 있다면 어떤 환경을 만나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갈 길을 완벽하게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우리 앞에 어떤 웅덩이가 있다 할지라도 고민할 필요 없어요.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 걸음을 막으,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고 내 영혼을 영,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웅덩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물이 준비돼서 우리를 어? 그물로 완전히 덮으려고 하고 웅덩이를 파서 우리를 빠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물도 웅덩이도 피하게 하시고 오히려 웅덩이를 판 자가 무너지는 날이 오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늘 신앙생활에, 오늘 기도에 오늘도 결론은 십일 절 딱 붙잡으세요. 자, 십 절 십일 절. 십 절. 무릇 주의 인자는 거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십일 절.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오늘도 다윗이 이 고백을 알다스엣이라고 하는 악장에 맞춰서 불렀어요. 알다스엣이라는 말은 참 의미 있어요. 분명히 언약 붙잡은 자는 하나님이 멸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알다스헷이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언약의 사람은 멸망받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 아무리 웅덩이를 팠다 할지라도 멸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언약을 붙잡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험난한 세상이 우리를 삼킬 수 있나요? 삼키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도 시편 오십칠 편 말씀을 가슴에 한번 확인하시고 오늘도 이 언약 붙잡고 우리의 마지막 비전은 온 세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날까지 오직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나라 살리는 응답이 일어나기까지 오늘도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다가 모든 처해 있는 환경 상황이 뛰어넘고 초월하고 정복되어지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이 세상 환경이 우리를 지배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것이 나의 노래요 나의 찬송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나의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다윗의 가슴에 심겨졌던 언약이 다시 한번 확인되어지게 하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전과 꿈과 청사진을 그리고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옵소서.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들 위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실 줄 확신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언약의 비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심령 심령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들 위에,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새벽기도 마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십니다.